특히나 봄감자, 아직까지 지온 많이 낮아요. 그죠? 감자가 선호하는 밭의 pH인 산성화된 토양에서는 그 인산 자체가 금속 양이온들과 결합을 해서 불용화가 되기 때문에 염화칼륨과 황산칼륨을 뿌렸을 때 수확량 차이가 황산칼륨을 뿌린 곳이 염화칼륨을 뿌린 곳보다 수확량이 더 많은 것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감자는 굉장히 천근성 작물이라고 했죠. 실제로 보시면은 시리얼이랑 사탕수수랑 감자랑 비교를 해본 겁니다. 그러니까 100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건 인산질비료를 안 뿌렸을 때고요. 나머지 긴 막대기들이 의미하는 건 그럼 인산을 충분하게 작물이 원하는 만큼 뿌렸을 때 얘네의 생산지수가 얼마나 늘어나는 건데, 감자의 경우가 제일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감자는 인산빨이 잘 먹는다라는 거예요. 인산빨이 잘 먹는 이유 자체가 감자는 굉장히 천근성 작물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뿌리 길이 살펴보실까요? 1제곱미터의 토양에서 감자는 겨우 1.1m밖에 뿌리를 뻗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숫자를 목초류랑 비교해 보시면 훨씬 더 체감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 목초류 같은 경우는 같은 표면적의 1제곱미터의 토양에서 뿌리가 거의 50m까지 뻗을 수 있다고 해요. 그거의 50분의 1 정도 수준밖에 감자는 지금 뻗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이런 천근성 작물이기 때문에 인산빨을 그만큼 잘 먹는다라는 거고요. 그럼 인산은 실제로 감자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살펴보시면은 마찬가지입니다. 수확량도 증가시킨다고 하고 감자의 크기, 대과를 생산할 수 있다라고 하고 감자의 튜버가 생성되는 개수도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우리의 고민은 시작이 되죠. 그럼 어떤 형태의 인산을 뿌려야 되고 왜 내 밭은 인산빨을 잘 받지 않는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이 시작이 되는데요. 인산 자체 흡수율이 워낙 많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이것도 정말 많이 말씀드렸죠. 지온에 따라 특히나 봄감자, 아직까지 지온 많이 낮아요. 그죠? 더욱더 다른 양분도 마찬가지지만 인산은 더욱더 토양 내에서 이동을 잘 못하고요. 그리고 밭의 pH에 따라서 감자가 선호하는 밭의 pH인 산성화된 토양에서는 인산을 뿌리더라도 그 인산 자체가 금속 양이온들과 결합을 해서 불용화가 되기 때문에 충분한 양의 인산을 감자가 공급받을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감자의 인산을 많이 뿌리신다고 하더라도 내 감자는 인산빨을 잘 못 받고 있는 결과가 초래되는 거죠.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다른 형태의 인산을 뿌리실 필요가 있는데요. 폴리인산이라는 제품을 추천합니다. 사실 뭐 정인산, 폴리인산도 워낙 많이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폴리인산은 정인산에 비해 토양 내에서 이동이 자유롭고 산성 토양에서 금속 양이온과 불용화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실제로 왼쪽 그림 보시면은 토양의 깊이가 깊어지는 심토, 그러니까 감자의 뿌리가 있는 그 심토까지 정인산들은 점점 함량이 줄어들어요. 이동이 잘 안 되니까. 하지만 폴리인산은 꾸준하게 분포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가면서 폴리인산의 함량은 토양 내부에 있는 폴리인산의 함량은 감소하고 있다. 이 감소한 폴리인산은 토양 내에서 자유롭게 이동해서 감자의 심근 근처로 이동을 하고 거기서 정인산으로 분해된 후에 정인산 형태로 감자에 흡수가 돼서 감자에 충분한 양의 인산이 공급되었다라는 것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산을 안 뿌린 곳, 정인산만 뿌린 곳, 폴리인산만 뿌린 곳을 비교를 해보시면 작물의 뿌리 길이 자체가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산 자체를 뿌렸을 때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바뀌어져 있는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 인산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엽면 시비 했을 때입니다. 아무것도 안 한 곳과 인산질 엽면 시비를 한 곳을 살펴보시면 한 과의 평균 과중 자체도 굉장히 크게 차이를 나타내고 있고 튜버의 생성수도 굉장히 큰 차이를 나타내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뭐 칼륨의 역할인데요. 칼륨의 역할도 마찬가지죠. 수확량을 증가시키고 감자의 크기도 대과로 만들고 품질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뭐 요 그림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요. 뭐 감자 내부가 갈변되고 감자 내부가 지금 데미지를 입는 현상이죠. 예, 그런 현상들이 칼륨을 뿌리니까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형태의 칼륨을 뿌려야 되냐? 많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황산칼륨 아니면 질산칼륨입니다. 염화칼륨 자체는 염소가 작물의 영양 공급원은 아니니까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인 것 같아요. 실제로 황산칼륨은 염화칼륨에 비해서 밭을 망치는 염류 집적도가 2.5배나 낮은 수치다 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염화칼륨과 황산칼륨을 뿌렸을 때 수확량 차이가 황산칼륨을 뿌린 곳이 염화칼륨을 뿌린 곳보다 수확량이 더 많은 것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이 그림도 황산칼륨과 염화칼륨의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이 왼쪽에 있는 것이 황산칼륨을 훨씬 더 많이 뿌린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황산칼륨 6대 염화칼륨 4. 그러니까 염화칼륨 함량이 점점 늘어나는 건데, 이 잎의 엽록체 함량, 즉 광합성 효율을 측정하는 방식인데요. 광합성 효율 자체가 황산칼륨이 전량일 때가 제일 높았다라는 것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칼슘의 역할입니다.